해자축은 수국이다. 해는 음수이며 풍목을 속에서 기른다. 돼지는 오로지 먹고 자기만 하며 겉으로는 조용하며 안으로 살찌운 즉 해라 칭한다. 자는 양수이며 군화를 내장한다. 쥐는 음지에서 살면서 그 움직임이 양기를 닮은 즉 자라 칭한다. 축은 음토이며 일양을 시생한다. 소의 성질이 고요히 안정하나 일격에 강하게 동한 즉 축이라 칭한다. 인묘진은 목국이다. 이는 양목이며 반발하며 강하게 튀어오른다. 범의 성질은 폭발적이고 강하게 뛰어올라 사냥한 즉 인이라 칭한다. 묘는 음목이며 선을 그리며 부드럽게 오른다. 토끼의 성질은 유약하며 자주 놀라 깡충깡충 뛰는 즉 묘라 칭한다. 진은 양토이며 금화교역을 한다. 용은 천지에 거하며 술을 교차한 즉 진이라 칭한다. 사오미는 화국이다. 사는 음화이며 종적 운동이 쇠함에 폭발적으로 찢어진다. 뱀은 긴 혀를 날름거리며 빈번히 사방을 찌른 즉 사라 칭한다. 오는 양화이며 나누어 펼쳐짐에 궁극에 이른다. 말은 움직임이 극히 왕성하고 광분하여 사방을 달리는 즉 오라 칭한다. 미는 음토이며 일음을 시생한다. 양은 다툴 때는 격렬하나 본, 본성은 유순한 즉 미라 칭한다. 신유술은 금국이다. 신은 양금이며 화기를 포장한다. 원숭이와 사지를 늘어뜨리고 아기를 안고 고요히 앉아 있은 즉 신이라 칭한다. 유는 은금이며 양기를 거두어 농축한다. 닭은 배를 따뜻하게 하여 열심히 알을 품는 즉 유라 칭한다. 술은 양토이며 상과 형을 바꾼다. 개는 짐승과 인간의 사이에 머물, 머무른 즉 술이라 칭한다. 지지가 방위를 얻은 즉 모두 여덟 개인데 이를 일러 팔풍이라 한다. 자는 정북에 있고 축과 인은 동북에 있고 묘는 정동에 있고 진과 사는 정남에 있고 오는 정남에 있고 미와 신은 서남에 있고 유는 정서에 있고 술과 해는 서북에 있다. 토가 강궁에 위치하며 팔기의 과불급을 조절하여 능히 조화를 이루니 우주 변화의 쓰임을 이룬다. 이것은 변화의 창출을 의미하며 움직인 적 드러나고 멈춘 적 감춰진다. 육기가 팔방에 배치되어 바람을 일으키니 변화가 나온다. 자화를 본으로 삼고 삼합으로 지탱하고 목화로서 힘을 얻어 대화로서 운행하며 지으니 앞으로 돌고 뒤로 돌고 속으로 돌면서 태극을 그린다. 쉬지 않고 나아가 그 뜻을 얻으니 천지가 개벽한다.